신비아파트는 오직 투니버스에서만. 구독 꼭 눌러. 핫한 귀신들과 함께하는 퀴즈쇼 고스트 퀴즈. 오늘의 게스트는요,
<laughs> 캉캉캉 신나게 뛰어요. 저는 죽음의 꼭두각시 강시입니다.
이마에 부적으로 조종당하던 강시. 부적이 떼어지고 난 뒤에는 더욱더 난폭해졌는데요. 특기는요?
어디든 깡총 뛰어가는 점프력!
필살기는요?
강력한 파괴력의 손날 공격!
자, 그러면 오늘의 퀴즈 내주이소. <laughs>
여러분, 저 콩콩 댄스 엄청 잘 추는데 모르셨었죠? 여기서 퀴즈! 다음 음악에 맞춰 강시가 왼발로만 착지하는 횟수는 몇 번일까요?
뮤직 큐!
유후! 우르르르르르르 깡총! 유후! 캉캉! 우후! <laughs> 우후! 깡짱! 깡짱! 끝!
네, 정답은 잠시 후에 공개됩니다.
고스트워에 도착한 수상한 초대장. 할로윈 팀 대항전에 온 걸 환영해. 고스트워 경기를 신나게 플레이하면 파괴한 타워 개수와 승패에 따라 호박사탕을 모을 수 있어. 호박사탕을 모아서 할로윈 팀 대항전에서 승리하자. 고스트워 할로윈 업데이트.
짜란! 정답 공개 시간! 정답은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5번이었습니다.